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자, 새로 생긴 일 대일 모드. 어, 자, 여기에서만 가능한 컨텐츠가 있습니다. 바로 상대방 어, 라센 맞추기 컨텐츠인데, 일단 방을 들어가도 상대방에 대한 뭐 아무런 정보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오직 주행으로만, 예, 일단은 주행만 보고 어, 라이센스를 한번 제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봐봐. 파이어 마라톤. 아직 어벤져가 없다는 얘기는 어, 카트라이더를 그렇게까지 막 이렇게 애정을 가지고 어, 즐기는 사람이 아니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 아, 야, 클럽 두두카 클럽인데? 어, 저 이 정도면은 일단 제가 뒤에서 달려볼게요. 어, 아하. 아하, 지금 뒤에 지금 두 번 연속 박았죠? 지금까지는 엘 원 같은데? 어, 갑자기 잘하는데? 오. 오! 야, 이거 그거다. 마인블이다, 마인블. 프로까지는 절대 아닌 것 같고 마인블이네. 어? 여러분들, 이 매너, 이 매너를 했다는 거는 이 정도의 여유와 매너를 가지고 있다. 프로 등급일 가능성도 있어요. 어? 야, 같이 가자, 같이! 오케이. 자, 경기 끝났습니다. 자, 그대로 가도록 할게요. 아, 뭐야, 간단한데? 마인블이네. 아, 제련소 프로는 땄고 제련소랑 어비스는 땄는데 공룡들한테는 상대가 안된다. 아직까지는 이 카르노를 깨진 못한다. 어? 오케이. 새벽 양님. 일단은 굉장히 조잡하죠, 옆에. 그리고 펫, 기린 펫, 그리고 이상한 플라잉 펫에 몬스터 엑스엘이. 이거는 엘투, 야, 모습만 보면 무조건 엘투인데? 근데 이 정도야, 저 정도 실력자면은 엘투는 무조건 깼네. 어, 아닌가? 어, 아닌데 엘투, 엘투 못 깼을 것 같은데 이거? 어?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여야, 여기서 조금 잘하는 거 보니까 엘투는 깼네. 음, 먼저 갈게요. 오, 잘 따라오는데?
조, 좋아했는데 싫어졌어. 좋아했는데 싫어졌었어요? 좋아했... 잠깐만, 무슨 말이야 이게? 이거 지금 달리는 거 보면은 엘원 땄어. 엘투가 이 정도로 달리기 어려워. 무조건 엘원 땄어. 봐봐, 야, 이렇게 달리기 힘들어. 야, 인코스 봐봐. 야, 이거 엘원, 엘투는 절대 못 파, 저렇게. 어, 잘한다. <laughs> 저기 마인블은 못 하셨고, 어, 엘원이시네. 어? 이럴 리가 없는데? 야, 이분은 어벤져, 야, 이거 프로 등급이네. 이 봐봐, 패션 봐봐. 이거 백 퍼센트 프로 등급이야. 봐봐, 이거 포, 라인 봐봐, 라인. 어, 그닥 좋진 않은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봐봐, 이런 데서 안 박거든. 프로 등급 안 박아. 봐봐. 와, 봐봐. 프로 등급 확실해. 어, 아야! 야! 여기 어떻게 올라가? 야, 씨, 나 데려가! 야! 야! 아니야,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 이거 보면 알아. 밀어버리기! <laughs> 잠깐만, 이번 마인블 못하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안 박으면은 마인블 따실 수도 있어요. 오호라! 이 정도면 마인블, 아, 못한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무리 봐도 마인블 못한 것 같은데? 아예 프로 등급은, 야, 그 프로 등급은 뭔 옛날 얘기고, 그냥 엘원 아니면은 마인블 둘 중에 하나야. 아, 그냥 엘원이네. 어, 근데, 아, 잠깐만, 잘하는데? 이 정도면? 아, 이거 약간 애매한데? 오, 저 마인블, 예, 마인블 땄네, 이 정도면은. 아. 아, 이거 원숭이에다가 폭스 브이원이다. 근데 폭스 브이원도 솔직히 카트라이더를 좀 꾸준히 하던 사람이 좀 얻는 카트바디라서, 어, 이 정도 카트바디면은 엘원까지는 일단 깔고 가야 되거든? 패션만 보면은. 자, 클럽도 없죠?
어, 웬만큼 하는데? 홍수관 이거 좀 어려운 트랙인데, 어, 웬만큼 하는데? 오, 라인도 좋은데 여기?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오케이, 바로 칭찬 공격하고. 마인블을 못 닦고 그냥 엘원이네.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는 그냥 엘원이네. 음, 일단 페이크라고 하는데 무슨 페이크를 지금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저도. 아, 무슨 연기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해. 라인을 일부러, 아, 이게 여유가 있는데 일부러 봐봐. 라인을 일부러 안 좋게 하네. 그게 티가 나요. 원래 좀 잘하는 사람들이 라인을 일부러 좀 아, 일부러 못하는 척을 해도 티가 나. 아, 좀 연기를 하고 있긴 하네요. 봐봐, 이 라인은 걔 엉망인데 절대 안 박잖아. 그게 거기, 야, 거기서 좀 티가 나네. 안 박잖아. 라인 걔 엉망으로 타는데. 봐봐, 이거 뭐 연기하는 거 맞네. 라인은 세상 안 좋은데 절대 안 박잖아. 봐봐. 이거는 어, 이거 마인블은 무조건 땄다. 자! 야! 뭐야? 마인블 못한 사람이야? 아, 연기가 아니었어 이거? 자, 이분들 일단은 폭스 브이원. 우와, 개잘하는데? 우와! 자! 어. 아, 진짜 씨. 마인블이네. 이 정도 실력자면은 마인블 땄어. 응, 마인블이네, 마인블. 와우! 마인블이네. 아, 이분이 실수 안하고 그냥 쭉 갔어도 베타가 일 분 육 초 대니까 마인블이네. 아, 난 이기겠다고? <laughs> 아, 진짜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일부러 출발부터 늦게 쓰면서 뒤로 딱 바짝 바짝 붙어가지고 바로 찍어버리는. 아, 개손해네.
자, 여러분들 끝난 거 같죠? 안 끝났어요. 충분히 잡을 수 있어. 자! 이게 바로 마인블하고 프로 등급 차이. 마인블, 마인블. 비버 바보의 용님. 자, 일단 트랙 자체가 오토 슬라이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laughs> 아, 재밌다, 재밌어. 잘한다. 그 있잖아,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야. 프로 등급일 가능성도 있어. 우와, 잘한다. 프로 같아, 프로. 아니야, 프로 등급 맞아. 검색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가지고 검색해봤다. 아, 그러면 엘온, 아, 마인블이신가 보네. 자, 여러분들 오늘, 예, 여기까지 에스에스 맞추기 한번 해봤는데 거의 다 틀린 것 같아요. 일단은 여러분들도 뭐 일 대일 하면서 심심하신 분들 그냥 한 번씩 맞춰보세요. 그냥 달리다가 어? 저 사람 꽤, 꽤 잘한다, 저 사람 마인블 같다 해가지고 한 번씩 검색해보세요. 자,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